그다음에 기어랑 브레이크 조작하시고 운전하시면 돼요.
기어.
가운데가 브레이크고 오른쪽에 엑셀.
네. 뭐야? 어, 아, 이게 엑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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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엑셀, 엑, 엑셀이 이거예요? 아, 지금 세일 마감이란 말 빨리 가야 돼요. 음. 어, 유턴? 유턴 하라고? 아! 어. 작업치료학과? 오, 좀 생소한데.
아, 이제 회전해서 나가실게요.
오, 뭐 하신다. 오, 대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예, 어, 지금 여기가 작업치료학과 그죠?
안녕하세요. 네, 맞습니다. 네.
학생 본인 소개를 좀 부탁할까요?
아, 예, 저는 작업치료학과 학과장 안신혜입니다.
학과장님이시라고요?
<laughs> 네.
학생인 줄 알았는데. 작업치료학과라는 게 처음 들어보거든요.
작업치료는 이제 장애가 발생하면 혼자서 이런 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이 생기잖아요.
네. 그렇죠. 네.
혼자 세수하거나 밥 먹거나 목욕하는 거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사회생활, 직장생활도 혼자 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도와주는 어, 직업이 작업치료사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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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삼 학년 학생들은 좀 어떤 수업을 하고 있었나요?
네. 어, 이 공간이 이제 집같이 꾸며놓은 곳인데요.
네, 맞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애가 있게 되면 혼자서 집에서 이런 생활을 하는데 어려움이 생깁니다.
네.
혼자서 이렇게 생활하는 것을 치료사가 가상의 공간에서 이제 훈련을 하게 됩니다.
네. 미래의 어떤 치료사 역할, 그 다음에 또 환자 역할.
네. 네, 여기 환자.
제가 한번 식사하는 거를 가르쳐 주는 걸 보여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네, 그럼 환자분 저기 손 씻으러 하면 세면대로 가실까요?
어, 예.
여기 세면대를 환자 몸에 맞춰서 버튼 눌러서 내려보세요. 내려보시고, 그리고 저희 이제 식기랑 수저젓갈 꺼내야 되는데 이것도 다시 내려보실까요?
음? 환자치고 상당히 말을 잘 듣는네요.
네.
네, 이런 정도의 환자는 몇 점입니까?
백 점이요.
아하. 제가 아까 항공운항학과에서도 이런 비슷한 시뮬레이션을 했는데 이거 뭔가요, 지금?
지금은 운전재활 장비로 운전재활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실질적으로 운전하는 거랑 똑같이 지금 운전을 환자분이 하는 거고 옆에서 이제 가르쳐주는 그런 작업인 거죠?
네네. 네네. 네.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그럼?
어, 네네, 그럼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제가 지금 올리브영 세일해가지고 빨리 가야 되거든요.
네. 여기 시동 켜시고 그다음에 기어랑 브레이크 조작하시고 운전하시면 돼요.
기어.
가운데가 브레이크고 오른쪽에 엑셀.
네. 뭐야? 어, 아, 이게 엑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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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엑셀, 엑, 엑셀이 이거예요? 야! 야이씨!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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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잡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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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저거? 아니, 가, 직진하는데 끼어들었어요, 선생님. 저 뭐라고 해주십시오. 아, 예.
이런 돌발 상황에서도 잘 대처를 하셔야 됩니다.
아, 지금 세일 마감이란 말 빨리 가야 돼요. 음.
어, 유턴? 유턴하라고? 아! 어.
벌써 점수가 이렇게
에? 속도 위반, 급브레이크 사용. 그럼 제가 만약에 이런 경우에서 실격이 되면 운전을 못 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준점이 있는데 그거를 넘으셔야 이제 실제 환자분들도 운전을 하실 수 있어서 그 기준점을 넘으셔야 됩니다.
네. 아, 음, 그 기준점을 못 넘으면 이 핸들을 못 잡겠네요. 그러면 이 선생님들도 운전을 이렇게 하실 줄 아, 아시는 거예요?
저는 일단 면허 없습니다.
선생님, 여기 기계는 뭔가요?
이 기계는 스마트 글러브라고 하는 장비이고요.
네.
이건 일상생활에서 자주 쓰이는 손기능, 인지기능을 가상현실을 통해서 훈련할 수 있는 기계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제가 한번 해봐도 될까요?
착용해 드릴게요.
네. 여기 이제 어떤 환자들에게 필요한 건가요?
주로 손기능이나 손목, 팔 등의 기능이 떨어지시는 분들이 많이 사용을 하세요.
네. 네. 남일 같지가 않네요. 예.
일상생활에서 손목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잖아요.
네.
근데 그거에 대한 이제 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 자르기로 한번 훈련을 해볼게요. 이제 하기 전에 관절 가동 범위를 측정을 먼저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바탕으로 이 훈련이 맞춰지는 거예요.
음. 각자마다 요게 아픈 강도가 다를 수 있고 환자에 맞게 기본적으로 측정을 하는군요.
네, 영상에 따라서 움직여주시면 돼요.
음. 아! 이거.
이쪽으로 또.
자, 요, 요 정도밖에 안 된다.
네, 그렇게 저장을 해볼게요.
요렇게, 요렇게.
이제 화면 보시고 폭탄을 제외하고 과일만 잘라주시면 됩니다.
오! 네. 와, 이거 어, 뭘로 잘라? 손으로?
네, 손목만 사용하시면 돼요.
어, 이렇게, 어.
네, 과일을 자르셔야 돼요.
자르세요.
잘랐잖아.
<laughs> 아, 오, 네,
오!
잘랐잖아.
잘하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어.
좀 힘들어요.
예, 예. 에이! 야, 씨.
오!
여기 그러면 작업치료학과는 취업이 어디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저희는 병원으로도 되고 다른 기관에도 갈 수 있는데 보통 아동발달센터.
네. 네.
특수학교나 어린이집, 그리고 노인 쪽으로는 치매안심센터, 복지관
네. 음. 음.
네,
이런 곳들이 있고 그 외에도 다양한 곳으로 취업을 할 수 있어요.
음. 나중에 병원에서 한번 만날 것 같은데.
그럴 수도 있죠.
네, 그죠? 그때 나, 만나면 좀 잘 치료해 주셔야 돼요.
당연하죠. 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주대학교 작업치료학과에서도 최첨단의 어떤 기술로 학생들의 그 커리큘럼을 제가 한번 체험을 해봤습니다. 대단한 어, 어, 우리 학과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학과도 제가 이제 가볼 텐데요. 정말 이 청주대학교는 또 크기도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제가 또 차를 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까 배운 거 그대로 해서 예, 좀 가속 페달 좀 밟겠습니다. 자, 따라오시죠! 가자!